오, 센스 있게 던지는데?
짬밥이 있으니까.
와인드업 안 하더라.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쭉
야, 뚝 떨어지네, 그냥?
뭐 이런 건 안 하대. 아예 처음부터?
지진이 뚝 떨어지네, 공이?
처음부터는
던지는 게 어설픈데 잘 들어오네. <laughs>
아니 주자가 있으면 당연히 와인드업 하면 안 되는 거고.
야, 저거야 당하는구만.
그러니까 차라리 그게 맞아.
어?
내가 그렇게 하면 왜냐면 와인드업 하니까는 계속 안 될 거야. 그냥 이 정도만 가볍게 그냥 이 정도만 해도.
이런 공 처음 보는 것 같은데, 느낌? 42번?
그러니까
<laughs> 이거 뭐지? <laughs>
그렇지. 와인드업하고 안 걸리고
야, 봤어, 알아챘어, 알아챘어. 야, 오늘 타자 왜 이렇게 좋아? 잘 쳐. 오.
거기다가 이제 그것만 가지고
너도 한 발 앞에 거쳐.
네?
하나 둘에 던진다든지 그다음에 다섯 던진다든지 이런 거 조금씩 변형만 주면은 이건 30분 그래요. 저 고스트는 몇 개씩 쳐요? 거기다 붙여야 돼. 27일? 31?
아, 오늘 유익한 비가 오는 것 같아.
아, 그거 쳤다고 치기야. 아, 어쩔 수 없어.
던졌다고 생각했는데.
아, 잘 던졌어. 잘 던졌고 톡톡 치는데 뭐 어떻게 해. 아니, 그거 좀 많이 뺐거든, 일부러.
아니요?
하나 있으면은 이런 거 타나가면 그거만 스윙, 헛스윙 나오고. 타이밍도 이제 조금
저는 닥쳐죠, 닥쳐. 아, 아깝다.
정방향으로 가는 볼 하나 만들고, 그 다음에 역방향으로 가는 하나 만들고. 아니면 싱커 뭐 이런 데가 하면 돼. 임팩트, 스윙 임팩트 글러브도 해야 되니까 좀 힘들어.
아우.
글러브를 안 해가.
까비 까비 까비. 아까비 아까비. 낫아웃이야, 낫아웃. 가는 척이라도 해봐.
그래, 그러면 3루 있으니까 3루 들어올 수 있고.
그래야 3루주자가 올 수도 있잖아.
그리고 내가 순간 그 형님 있는데 내 볼을 놓치면 뼈 들어가서
낫아웃 할까?
아까 저쪽으로 갔는데 응? 아, 형, 못 쳤어. 응. 뺐어야죠. 왜냐면 얘가 뛰니까. 이거 뛰면은, 3루 주자가 뛰면은 그냥 무조건 그냥 가는 거야.
살았다.
내가 이 포지션에서 뭐 해야 될지 그 다음 플레이 넥스트 플레이 다 보는 거거든. 야구를 재밌어서도 보는데 교과서라고 생각해. 그렇게 봐야 돼 진짜.
10개만.
그다음에 이제 투수 같은 경우는 투수 어떻게 던지나 뭐 이런 거. 자세 같은 거 어떻게 잡나. 이루 같은 거는 이루는 무조건 던져도 되고 안 던져도 되는 거야. 이루는. 지금 계속 이렇게 나가니까 이렇게 해서 그대로 돌아가지고
그래, 그렇게. 야, 왼다리 딱 펴줘야지. 오른다리 쭉! 쭉!
응. 여기서 던져도 되고 안 던져도 되고. 근데 포수하고 2루나 포수하고 사인을 맞춰. 그러면 저쪽 팀에서는 보니까.